여기서 일단은 요거를 추가할게요.
次の町行こうぜ。
네, 요거를 추가하고 얘랑 바꿔주시고,
나를 시험하려 하는 이 자리니 帰ろうよ。 육십사 개로 전개를 알 수 있지.
어, 지금 마나를 올, 마나 이천 찍고 올 힘인 걸로 아는데, 흑룡차가. 어,
上様、おめを。
예, 세이쇼는 필요 없어요. 어, 해고해도 상관없습니다, 사실. 아, 해고는 아니고 얘로 전직을 합시다. 어, 어차피 혼간지 스탯 그렇게 필요 없거든, 나는.
上様、おめを。
어.
육십사 개로 전개를 알 수 있지. 荷物がまた増えたか？
さあさあ、次の町行こうぜ。
자자. 그리고 이제 마스다스한테 가서 퀘스트를 받아야겠네요. 어, 맞네. 좋아, 용암괴물 백 마리를 잡자.
ちょっと休憩するか？
대둔산 일 층. 자, 일단
나를 시험하려 하는
上様、おめを。
위치를 바꿔야겠다. 아, 나 왜 내 눌렸냐, 왜.
上様、おめを。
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。
나를 시험하려 하는 건가?
ちょっ と休憩するか？
私に任せてください。
육십사 개로 전개를 알 수 있지.
荷物がまた
사실상 이제 포만감 올리는 거 당분간 이걸로 하고, 그 다음에 삼 세차를 살 때까지는 이걸로 할게요. 용암괴물. <laughs> 저와 비슷한 사람이 있네요.
てやんでい。
흑룡차 데미지 잘 나올라나? 초, 아주 초, 초, 쪼랩인데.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.
그래도 얘는 잡겠지? 와우, 그래도 세다야. 어, 어, 그래도 무시하면 안 되겠는데? 어, 오, 엄청 쑥해. 어. 간용차. 어, 처음 보는 게 나왔네요.
ちょっと休憩するか？
일단은 이거 한번 해볼게요.
ちょっと休憩するか？
上様、おめを。
사천요대 수런용 수렁왕 투구. 뭐 거래 불가가 오지게 나오는데.
ちょっと休憩するか？
사천요대도 주고.
この世に不可能 と いう言葉は
육십사 개로 전개를 알 수 있지.
오, 뭐야 이거?
ない。
마저 타조 십씩 올려주는 건데? 오, 괜찮다 이거.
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。
この世に不可能という言葉はない。
이거는 우리 흑룡차 형 일단 껴줄 생각을 해야겠다.
この世に不 可能という言葉はな い。
본캐는 지금 못 끼잖아요. 어, 못 끼니까 저거 안 빨고 넌 가고, 단칼요대 상점에 팔고요.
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。
티끌모아 대산! 다행히 옆에 팔만한 게 있네요. 구백십 원도 뭐 돈이지. 그럼 회복하는 거 있냐? 아, 없네.
도, 세, 이.
엄광 엄마 강호를 잡아야 될 텐데 도쿄를 가서 회복시키고 가야겠다.
よくくんね。
ちょっと休憩するか？
かわいそうですね。
엄마 강호도 여기 주위에 있었죠.
てやんでい。
육십사 개로 전개를 알 수
뚜루루루룬 뚜루루루룬. 음, 그지? 초보들이 만약 이, 이거 이제 괜찮다면 초보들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곳이라 추천할 만함. 일단 엄광 가서 퀘스트 받고 흑요석 가락지가 나왔죠?
ちょっと 休憩するか。
여기서는 가락지 낍니다. 흑요석. 이건 레벨 오십 대 끼는 거라 지금 얘가 못 끼기 때문에 이거를 빼서 이걸 빼서
上 様、おめを。上様、
육십사 개로
얘
おめを。
さあさ
껴주고
전개를 알 수 있지.
あ、次の町行こうぜ。
에, 이거를 일단 얘 주, 주고 납시다.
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。
나를 시험하려 하는 건가?
어, 주고 난 후에
私に任せてください。
남대당처 장갑을
上様、おめを。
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。
주고 어, 료 내고 고설레 그냥 냅두고 퀘스트 또 받습니다. 이번엔 군화를 주네요. 군화 요술사령 체력 회복하고 가자. 팔 수 있는 거 팔자.
私に任せてください。
딴따다단 작약 팔아요. 아, 작약 만화 주는 걸 올려준 거 아니었나? 괜찮아. 의원 갈 건데 뭐.
もう腹減ってないですね。
네, 치료하고.
気をつけなさい。かわいそうですね。
어, 왜 본캐, 아, 본캐는 원래 치료 안 되지.
誰も 怪のに。 何か用かい？
자, 이제 오, 준 주, 주, 주문서로 귀한 부적으로, 네, 주문서로 이제 요술사령을 잡으러 갑시다.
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 はず だ。
삼 층으로 한다고? 이 층에도 있는데? 뭐 굳이 삼 층까지야. 삼, 음, 뭐, 이 층에도 요술사령 있잖아.
가소로운 사람 같은.
그럼.
てやんでい。
해, 안 돼.
가소로운 사람 같은.
나를 시험하려 하는 건가?
삼 번 부대.
아, 이제 퀘스트 얼마 안 남았다. 오, 잠깐만, 얘 위험한데?
気洗って 待ってな。
삼 번
だよ。
今から始まりでござい ます。
한 방에 죽진 않네, 애들이. 스킬은 한 방인데, 시크릿 방수가 두 방이거든요, 이게. 그 한 방에 죽진 않네요. 오, 나름 센데. 여기 좀 안 끼기 바래야겠다.
삼 번 부대.
어.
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 だ。
소분정은 진짜 최대한 모아서 나중에 내가 알기로 사천 원 갈 때까지 한번 모아볼까 생각 중이긴 함.
きっといい ネタ があるはずだ。
육십사 개로
おめを。
재밌을 것 같은데?
전개를 알 수 있지.
<laughs> 몇 개나 모을까? <laughs> 어, 엄청 궁금해.
거대보스도 차네 얘는. 어. 자, 일단 수락하고, 군화는 굳이 낄 필요가 없고 팔아야 됩니다.
ちょっと休憩するか？
이거 군화는. 아, 레벨 쭉 올리고 됐고, 이제 월기봉을 가서 네, 대만, 대만 대장만대고만 잡으면 되죠.
ちょっと休憩するか？
음.
ちょっと休憩するか？
음... 음... 원래 여기 있었는데 위치도 바뀌었네. 대반. 아, 여기로 바뀌었군요. 아, 그래? 아, 거보도 팔 수, 팔 수 있으면 팔면 되겠다. 음. 근데 거보 어떻게 팔지?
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거보 산 적도 없고, 거보는 내가 다 까니까. 내가 실제로 사냥한 것밖에 없어가지고. 딴, 딴, 딴. 아, 그래도 백 마리 정도는 약간 빡센 느낌이 나긴 나는데, 이것도 뭐 저에게 과거에 잡는 거에 비하면, 예, 쉬운 편이죠. 사실 이게 흑룡처럼 안 졌어.
삼 번 부대,
어. 새삼 진짜 거상 그 운영진 분들이, 예, 초보들을 위해서 좀 배려를 많이 했구나 생각했어. 이거 보고. 어. 퀘스트를 아주 어렵지 않고 쉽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
てやんでい。
음... 태, 안 돼. 어, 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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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깨라. 오, 나이스, 나이스. 아, nice, nice. Nice. 한번 빨아야 되겠다, 이럴 때.
삼 번 부대,
오케이. 개이득이죠, 이러면. 다 와, 다 들어와. 엄마, 다 들어와. 아, 그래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음, 그거 팔면 되겠다, 그렇게. 오, 원래 약간 얼음 맵이 별맵 많이 나오는구나. 얼개도 똑같더니. 죽어라! 됐다. 일단은 보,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네, 실수밖에 없으면 실수할게 그냥. 어, 그렇게 해서 그냥 염랍 팔고 좀 귀찮지만 뭐 방송 이쪽으로 팔아두던가 아니면 그냥 팔던가 하면 되지 뭐 그거는.
ちょっと 休憩するか？
자, 어쨌든 다음 레벨 받기 위해서는 백의 레벨이 필요합니다. 애초에 이제는 퀘스트 다 끝난 것 같습니다. 전투 퀘스트는 다 끝났고, 저거 내가 알기로 이제 막 기 잡고 막 오기 막 이런 게 있어요. 어, 그거는 지금 필요 없어. 어, 결국 내가 목표는 여기까지고, 자, 여기서 타이베이 가서 네, 템을 걸도록 할게요.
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。
템을 걸... 시세를 볼까요?
ちょっと休憩するか。
음, 비오투구부터 봅시다. 이 비오투구는 생각보다 비쌀걸? <laughs> 어, 아, 구십? 아, 괜찮아, 구십이어도. 어. 뭐 제일 싼 게 구십이긴 한데 어차피 전 지금 딱 처, 지금 돈만 모아지면 상관없으니까. 어. 마루 투구는 얼마냐? 아, 그래도 이십오만 원은 하네? 이십만 원에 올려놔. 어. <laughs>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어, 깝깝해. 난 이런 시간도 아깝다, 아까워. 뭔가 그냥 팔아버려. 상점에 팔아버려. 어, 백삼십팔짜리? 아, 사백만 원이네. 애매하고. 싸한 거 없냐? 어? 아, 백사? 잠깐만. 내가 알기로 전직은 되게 낮, 낮을 때 할 수 있거든? 나 전직할 거면 삼백짜리 사도 상관없어. 삼백만 원짜리. 백이십짜리는 어, 흑사까지 사서 그런 거지. 얘는 전직시키고 회수 안 하는 생각으로 하면 돼. 어, 그죠? 해봐. 맞지, 그치. 백 레벨 전직이지. 어, 그니까. 백, 백사잖아. 할만하네, 그건. 요거 사겠습니다. 아, 된다. 아, 이 친구 센스 좋아. 한 마리 뭐 잡아놨어. 어. 아, 센스가 아주 죽여, 죽여. 전직 때릴게요. 파르파티. 때리고, 올지 때리고 일단. 얘 올지니까요, 스탯이. 자, 이제 한번 유기전 다시 때리고. 어이, 비싼데, 유기전? 함부로 하면 안 되겠어.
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. 더 좋은 부적은 없나요?
한 부대씩 잡으면 잡을 것 같은데. 어.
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. 더 좋은 부적은 없나요? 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.
음, 파를 뽑았어.
나를 시험하려 하는 건가? 你怎么这么常来呀？
<laughs> 아, 해피브? 아, 맞네. 해피브 해야겠네. 예, 십만 원만 빼야겠다. 어. 해피브 다시 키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어차피 무조건 한 부대밖에, 한 부대씩밖에 못 잡을걸, 나? 어. 무조건. 무조건적으로 한 부대씩밖에 못 잡아. 와우, 와우, 와우.
따따라라라따라따. 근데 중요한 건 염력 파르파티로 얼마까지 벌어야 될까? 계획이랑 봉기부랑 계획 봉기부 만들 정도는 돼야 되거든? 기태세 정도? 어, 딱 그 정도까지는 벌어야 돼. 그래야 바로 개여조 흑룡차로 넘어갈 수가 있다. 아, 물론 계획은 미리 만들어도 되지. 흑룡차는. 어, 미리 쩔 받으면서 하면 되니까. 음, 이제 한 시간 남았네. 어, 오늘 하, 오늘 치는 이제 한, 한 시간 남았네. 야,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. 어, 올 수 있긴 있네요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굳이 회수를 안 한다는 목적이면은 파르파티를 만드셔도 돼요. 어, 흑사까지 살려면 또 천만 원을 모아야 되네, 보니까. 어, 거의 천만 원 모아야 되네. 아, 저는 그렇게 해도 되긴 되는데 전 성격이 워낙 급해서 어, 회수 가능한 게 여러분들한테 좋을 거예요. 흑사 있는 것으로 웬만한 하되 저랑 같은 비슷한 성격이시면은 그냥 파르파티 해버리세요. 어. 네, 이무기 바로 있네요.
て やんでいてやんでい。
자, 볼까? 잡힐라나? 아, 나 기억이 나 모르겠다.
삼 번 부대
이게 잡힐라나? 이게 잡혀? 범인은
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
우와, 와, 알 나왔다. <laughs> 어, 뭐야, 존나 센데? 아, 이렇게 세구나. 오, 염령사 되면 바로 거기 갈게요.
オラオラオラ。
어, 겁나 센데? 아, 미쳤는데? 파르파티?
더 좋은 없나요?
삼 번 부대
어, 야, 범위도 넓고, 어, 진짜 세지 않아?
삼 번 부대
아니, 나 사람들이 왜, 왜 이거 하라 했더니 이유가 있었네. 놀랍다. 내가 왜, 내가 왜 와서 살라 그랬지?
やったるぜやったるぜ
<laughs> 죄송합니다. 어. 엄청 좋은 캐릭이었군요, 이 친구.
삼 번 부대
마나가 얼마 되냐, 근데? 이백? 깡! 경험치 먹고 죽었다. 그래도 한 방이니까,
やったるぜ。
私に
さあさあ、次の
어,
任せてください。
町行こうぜ。
上様、おめを。
荷物がまた増えたか？
어, 한 방에 죽으니까 무조건 멀리서 때려야겠다.
삼 번 부대
오기 전에, 맞기 전에 그냥. 어, 막 갈겨놔야겠다, 그지? 어, 막 딜 예측하지 말고, 어, 갈기면 될 것 같아.
그래도 하나 나왔네, 다행이다. 어. <laughs> 하나 먹었어. <laughs>
삼 번 부대.
따단단. 야, 근데 사정거리도 꽤 긴 거 알아요, 여러분들? 어. 사정거리도 꽤 길어. 진짜 이 정도면 꽤 긴 거야. 뭐 짧진 않아.
てやんで
뚠뚠뚠뚠뚠뚠.
제게 말하세요.
오케이. 막서 막서 마나 막서.
てやん でオラオラオラオラオラオラ
이 무기 아직 끼, 끼고 사냥은 좀 힘들겠다. 어.
마력이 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.
삼 번 부대.
안돼, 맞으면 안돼. 왜 앞으로 가, 녀석.
オラオラオラ
뜻, 뜻. 아직까지는 도술사 쓸 일이 없네요. 어, 아직까지는 도술사가 널널해. 매우 널널해.
삼 번 부대.
와, 진짜 세다.
やったるぜ。オラオラ オラて やんで
여기 이백 깐용병 시세가 얼마였지? 일단 오늘 할 거 다 하고 깐용병 시세를 보고 맞춰야겠다.
삼 번 부대.
어.
없나요?
그리고 이제 웬만하면 유기전 쓰지 말고 걸어서 다닐게요. 아까 보니까 그런데 아니면은 굳이 어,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일 번 삼 번 부대.
유기전 가격이 너무 비싸서. 그리고 웬만하면 이제 좀만 염라사 바로 타는 순간 염라 가는 게 좋을 것 같고, 어, 이 무기보단.
オラ オラ オラオラオ ラオラオラオラオラてやんでてやんでオラオラオラ
삼 번 부대.
뜨든.
やったるぜ。
어, 파르파티 업, 업 잘한다. 어, 생각보다 잘해.
삼 번 부대.
도망! 하하.
オラオラオラて やんで
도망 참 빠르지? 이걸로 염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지금? 그지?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? 가볼까 염라? 한 부대면 염라가 나을 것 같은데? 아, 일단 가 기다려봐. 한번 가봐야겠다. 이거 안 되겠어. 안 되겠어. 염라 가봐야겠어. 어, 염라 마리수가 왜, 왜 있다고 그지? 원래 있다고 했나?
잡히긴 잡히는데 뭔가가 좀 뭔가가 좀 그래. 어, 잡히긴 잡히네. 잡히긴 잡히는데 뭔가가 좀 그렇다.
삼 번 부대.
어, 영, 영, 이 무기를 잡아야 될 것 같아. 어, 염라 잡을까 그냥? <laughs> 잘 나오네. <laughs> 바로 알 나와버렸죠?
일 번
근데 이게 진짜 이게 라이트 유저, 그러니까 좀 편안하게 시간 많이 안 들이고 즐기는 유저 기준이지, 제 기준이었으면 진짜 오늘 하루 종일 해가지고 아마 엄청 많이 맞출걸? 다 맞췄을걸? 다 맞추기까지 할걸?
やったるぜ。てやんでい。
음. 네, 거상이 저처럼 헤비, 헤비하게 즐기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진짜 짧게 짧게 일 갔다 오시고 이제 남은 시간 짜투리 시간에 이제 게임 좀 하고 이제 끄고 다시 일 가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, 예, 그분들 기준이 가장 좋다 생각했어요. 제가 기준 잡은 건. 어, 헤비 기준은 <laughs> 하루에 열 시간씩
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.
노가다 알만 열 시간 해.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반자사. 와우. 그리고 <laughs> 알맹이 와우.
てやんでい。オラオラオラ。
어라라라라.
또 좋은 물건이 없나요?
빰빰빰빰. 어, 야, 죽, 야, 죽어, 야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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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오케이. 어, 죽을 뻔했잖아. 무서웠잖아. 한 마리만 잡고 나갑시다. 저 한 마리는 냅둬도 돼요, 사실. 기다려봐. 이렇게 해야지.
てやんでい。
육, 오, 삼십, 삼십이.
やったるぜ。
<laughs> 바로바로 나와버리죠. 여러분들 보십시오. 거상이란 게임은 가끔씩 시-, 지루하지 않도록 산수도 이제, 어? 산수 문제도 내준다고. 여러분들 거상하세요. 킹갓 거상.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우리 게임하는 게임, 게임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끔씩 산수 문제를 내줍니다. 오케이, 고생했어.
オラオラオラ。
잘 가시오.
オラオラオラ。
아직 돈 쓸 일이 엄청 많네. 일단 최우선 목표가 염력사 먼저 사고, 그 다음에 이백, 이백 음양사 사면서 봉기부까지 살 수 있는 돈을 모아야 돼.
この世に不可能という言葉は ない。
그렇게 되면은 적어도 한 이억은 벌어야 되겠구만. 이억. 그죠?
이억이면은 알 한 백오십 개 정도를 모아야 되고 <laughs> 알로 계산하면 백오십 개? 그거 모으면 이제 그때부터 계획 사냥을 하면서 다시 노가다를 하면서 세계 일주를 생각하면서 세계 일주 한번 때리고 그 다음에
삼 번 부대,
그 다음에 이제 광탄이구나, 라시아야. 음, 그렇게 하면 되겠다. 라시아 다음에 라시아로 사냥 오지게 하면서 라시아 그 백종 내가 일일이 먹여주면서 할 거야. 씨. 풀백 만들 거야 이번엔. 라시아 풀백으로 할 거야 이제. 물론 다른 건 아니지만 라시아는 풀백으로 이백오십 전직 할 거예요. 씨. 그거 라시아 이백오십, 이백오십, 어? 치유사 이백오십, 어? 그 밑에 거 이백오십, 사비트리 이백오십, 어? 라시아 이백오십 하면은 바로 기린 만들 수 있겠지. 그죠? 돈 많이 벌겠죠? 그죠? 딱 그래서 기린 뽑고 기린 백, 이백오십, 그 다음에 사천왕 이백오십 딱 하면 딱 되는 거지. 그 전에 돈 될 때 미리 청룡을 사놔야겠어. 쩔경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어, 돈 될 수 있을 때 빨리 청룡을 마-, 맞춰두자.
삼 번 부대,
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광, 라시아 만든 다음에 청룡 이백, 청룡을 사야 될 것 같다. 어. 바로 청룡 사고 그렇게 되면 보태 많이 받을 수 있겠네 생각보다. 오케이. 내가 생각하는 루트는 제대로 짜여졌습니다. 이제 이렇게 자신만의 루트를 딱 짜는 것도 좋아요. 천천히 이제 여러분들은 저 같은 경우는 게임을 잘하니까 이렇게 바, 바, 바로바로 짤 수 있는데, 예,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파거 같은 데 가셔서 네, 이제 그 팁가 게시판 혹은 네, 공략 게시판 가서 일일이 찾아보시면은 어, 뭐, 뭐 조선 스타트, 중국 스타트, 일본 스타트, 심지어 대만 스타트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네, 찾아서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번 염라까지만 잡고 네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삼 번 부대,
딱 시간이 얼추 비슷한 거, 세, 세 시간 지났으니까 뭐. 네, 여러분들 일단 오늘 첫 번째 지국 사냥터의 무자본 도전기 다 제대로 마무리됐는데 딱 세 시간 정도 하니까 저는 좀 머뭇거리는 것도 있었고 여러가지 좀 이상하게 한 것도 있었겠는데 이 정도까지는 맞추는 것 같아요. 세 시간만 해도 네, 파르파티 팔십 대 정도의 뭐 유명해서 이 정도 먹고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생각보다 재밌었네요. 앞으로 이제 아마 지금이야 일 화지만 <laughs> 언젠가는 예, 아마 사천왕 될 때쯤 한 백 화가 되지 않을까. 하루에 한 번씩이니까. 어, 그때까지 꾸준히 지켜봐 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. 일단 녹화만 딱 끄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. 녹화 종료합니다. 다음에 봐요.